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한 마을을 떠나 숲속으로 들어가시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햇살은 부드럽게 내려앉았고 발밑으로 떨어진 낙엽은 바람에 따라 이리저리 흩날렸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부처님, 요즘 제 마음속에 한 사람이 계속 맴돕니다. 저를 험담하고 모욕하고 여러 사람 앞에서 저를 망신 준 사람입니다. 머리로는 그 사람을 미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마음은 그렇지 못합니다. 자꾸 그 사람이 떠오르고 화가 나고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이럴 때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괴롭게 한 자를 미워하면 그 괴로움은 두 번 찾아온다. 그러나 너를 괴롭게 한 자를 연민으로 바라보면 그 괴로움은 연기처럼 사라진다. 제자는 깜짝 놀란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를 아프게 한 사람인데도 연민으로 바라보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시며 연못가에 떨어진 나뭇잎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이 잎은 나무에서 떨어졌지만 나무는 잎을 원망하지 않는다. 잎은 계절 따라 떠났을 뿐이고 나무는 바람 따라 흔들릴 뿐이다. 그와 같이 사람 또한 자기 업을 따라 행동하는 법이다. 너를 아프게 한 이 또한 그의 무지와 괴로움으로 말한 것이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누군가로 인해 깊은 상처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악의 없이 던진 말일지라도 그 말이 내 마음속 아픈 곳을 건드릴 때 우리는 억울함과 분노로 괴로워지지요. 그리고 그때 떠오르는 생각은 나를 이렇게 만든 저 사람을 절대 용서할 수 없어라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방송에서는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를 괴롭게 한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이렇게 대하는 법에 대해 함께 나누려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날 괴롭게 해도 미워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만 하라입니다. 첫째, 상대가 한 말과 행동에 머무르지 말고 그 사람의 고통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둘째, 내가 받은 상처에 집착하지 말고 그 순간의 감정을 알아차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분노와 미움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나의 평화를 지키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방향을 따라 우리를 힘들게 했던 사람을 어떻게 미워하지 않고도 지혜롭게 대할 수 있을지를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함께 풀어가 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는 얼굴이 있습니까? 이해하려 해도 도무지 마음이 풀리지 않는 인연이 있습니까? 오늘 이 방송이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을 조용히 비우고 나를 위한 평화를 되찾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부처님께서 직접 제자에게 들려주셨던 미움을 다루는 첫 번째 방법에 대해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숲속 연못가에 앉아 계실 때였습니다. 그날은 비가 온 뒤라 공기가 맑았고 새들이 낮게 날며 조용히 울고 있었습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 곁으로 다가와 앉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어두웠고 마음속에 무거운 것이 담겨 있는 듯 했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말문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며칠 전 한 사람과 심하게 다퉜습니다. 그 사람이 저를 너무 모욕했기에 저도 참지 못하고 거칠게 말했습니다. 지금도 그때 그 얼굴, 그 말투가 계속 떠오릅니다. 화를 내려놓고 싶은데 그 사람이 다시 떠오르면 마음이 너무 괴롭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제자를 조용히 바라보시더니 주변의 물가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물을 보아라. 어제는 비로 흐렸으나 오늘은 고요해졌다. 마음도 그러하다. 흐린 물을 억지로 맑게 하려 하지 마라. 다만 기다리고 그 흐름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 물은 다시 투명해진다. 제자는 그 말씀을 듣고 나서도 한동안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괴롭게 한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고 말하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그건 성인이나 가능한 일이지 나는 그만큼 착하지 못한 사람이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미워하지 않음은 억지로 감정을 눌러 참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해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한 마을에 항상 화를 내는 장사꾼이 있었습니다. 그는 손님이 조금만 흥정을 해도 소리를 지르고 물건을 던졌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의 한 제자가 그 장사꾼의 가게에 들렀다가 욕을 먹고 돌아와 화를 참지 못하고 부처님께 하소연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장사꾼은 이미 마음이 괴로운 사람이다. 그 괴로움을 이기지 못해 상대에게 던지고 있을 뿐이다. 그 사람이 던진 말은 그의 상처일 뿐이다. 그 말을 네가 잡아 마음에 두면 그 상처는 이제 너의 것이 된다. 여러분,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이 나를 아프게 할 때 우리는 그 사람의 고통까지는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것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그 근원을 들여다보면 그 사람도 괴로운 사람임을 알게 됩니다. 그때 미움은 연민으로 바뀝니다.
저 사람도 참 힘들구나. 내가 받은 말은 아프지만 그 말은 그 사람의 상처였겠구나. 이런 마음이 드는 순간 그 사람을 미워할 이유가 조금씩 사라집니다. 그리고 나의 마음에 공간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 너를 아프게 하거든 그 사람을 탓하지 말고 그 사람의 괴로움을 바라보아라. 그 괴로움을 알아보는 눈이 생기면 미움은 저절로 풀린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무조건 참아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다면 그 감정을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나는 그 말에 상처받았다. 나는 지금 아프다. 이렇게 나에게 먼저 연민을 보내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그 연민이 나에게 닿고 그 사람의 괴로움도 함께 바라보게 될 때 비로소 미움은 힘을 잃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되 어떻게 대해야 나도 지키고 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을 수 있는지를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괴롭힘을 당한 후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한다고 생각하느냐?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답했습니다. 부처님, 그 사람을 멀리하거나 다시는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화를 내지 않고 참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요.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화를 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과 다시 마주할 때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진정한 평화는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흔들림 없이 마주하는 데서 시작된다. 여러분, 우리를 괴롭게 한 사람을 무조건 멀리하는 것이 답은 아닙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 거리두기가 필요하지만 모든 상황에서 피하거나 회피하는 것만이 평화를 지켜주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사람을 다시 마주하게 되었을 때 내 감정이 요동치지 않도록 내 마음을 먼저 단단히 다지는 것이 먼저입니다. 부처님께서 들려주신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자신을 늘 괴롭히던 이웃 수행자를 피해 다른 마을로 옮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제자의 등을 토닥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을 피한다고 해서 너의 괴로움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그 사람의 그림자는 너의 마음속에 있기 때문이다. 그림자를 없애는 길은 도망이 아니라 그 사람을 두고도 평온할 수 있는 너를 만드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를 괴롭게 한 사람과 다시 마주했을 때 이전처럼 긴장하거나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면 그건 그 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이 아직 그 고통에 붙들려 있다는 뜻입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도 억지로 이해하려 애쓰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이렇게 마음속에 되뇌어 보십시오. 저 사람도 그럴 수 있었겠다. 나도 언젠가 누군가를 아프게 했을 수 있다. 이 순간에도 나는 나 자신을 지켜낼 수 있다. 이러한 문장은 우리 안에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만들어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적을 물리치는 것은 강한 자이지만 자신의 분노를 이기는 이는 더욱 강한 자이다. 우리를 괴롭게 하는 사람 앞에서 무표정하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서도 속으로는 분노로 가득 차 있다면 그건 이긴 것이 아닙니다. 진짜 이긴 마음은 그 사람 앞에서도 평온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내 말과 행동이 자비에서 나올 수 있는 상태. 그 상태가 되어야 우리는 다시는 상처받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를 생각하며 그 사람을 다시 보면 화가 날 것 같고 말이라도 한마디 해야 후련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먼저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감정이 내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하루에 한 번 조용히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나는 나를 지키는 사람이다. 나는 다시 상처받지 않는다. 나는 이 마음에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문장을 마음에 새기며 부드럽게 나 자신을 훈련시켜 보세요. 이것이 바로 미워하지 않으면서도 나를 지킬 수 있는 첫걸음입니다. 다음으로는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마음을 지키되 말과 행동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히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숲속은 고요했고 바람은 느릿하게 나뭇잎을 흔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을 둘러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진짜 수행은 그 마음이 말과 행동으로 이어지는 데 있다. 제자들 중 한 사람이 손을 들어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괴롭히는 사람을 마주하면 겉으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저도 모르게 미워하고 마음속으로 그를 판단합니다. 말은 삼켜도 마음이 따라주지 않으니 그게 더 괴롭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연못가를 가리키셨습니다. 너의 말이 조용해도 마음이 시끄러우면 그 진동은 결국 밖으로 흘러나온다. 그러니 말과 마음이 따로 놀게 하지 마라. 내가 정말 평화롭고 싶다면 내가 건네는 말에도 자비가 깃들어야 한다. 여러분, 우리를 괴롭게 한 사람을 다시 마주했을 때 어떤 말을 건네야 할지 고민되실 것입니다. 아예 말을 하지 않는 게 나을까? 억지로 친절한 척하는 건 위선 아닐까? 솔직하게 말하면 더 큰 다툼이 되진 않을까? 부처님의 가르침은 명확했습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피하지도 억지로 친해지지도 말고 다만 자비심을 담아 정중하게 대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내가 나를 지키면서도 상대에게 불필요한 나를 세우지 않는 것. 이것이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지혜로운 대면의 자세입니다. 한 제자가 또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 사람이 계속해서 상처 주는 말을 할 경우에도 정중하게만 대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답하셨습니다. 그렇다. 정중함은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너 자신의 위엄을 지키기 위한 것이다. 상대가 거칠게 나올수록 너는 더 부드러워야 한다. 부드러움은 약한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힘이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내가 주도권을 쥐는 것입니다. 말을 삼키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말을 어떻게 할지를 내가 선택하는 상태. 그 사람의 말이나 태도에 따라 나의 태도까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말의 깊이와 방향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자비와 존엄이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나를 무시해도 나는 나를 무시하지 않고 그 사람이 나를 헐뜯어도 나는 나 자신을 함부로 다루지 않는 것. 그 마음으로 나오는 말은 결코 무겁거나 공격적이지 않으며 상대가 더 이상 쉽게 넘볼 수 없는 단단한 경계를 만들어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바위에 바람이 부는 것처럼 흔들리지 말고 바다 위에 달이 뜨는 것처럼 조용히 말하라. 그 침묵과 말의 조화에서 너는 강해질 것이다. 여러분, 혹시 오늘 누군가와 마주해야 하는데 마음속으로 걱정하고 계신가요? 그 사람이 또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을까? 그 말에 또 휘둘리지는 않을까 두려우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한 문장을 기억해 주세요. 나는 나를 지키는 말만 하겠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상대의 말에 반응하지 않고 내가 나를 아끼는 방식으로 말을 정중하게 꺼내보세요. 다음으로는 이런 마음과 태도를 유지하면서 상대에게 휘둘리지 않고 내 삶을 평화롭게 이어가는 지혜에 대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더 깊이 나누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다시 숲길을 걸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말과 마음이 다스려졌다면 그 다음에는 행동을 단단히 세워야 한다. 사람은 말보다 행동으로 더 많은 진심을 전하게 된다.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우리를 괴롭게 했던 사람과 마주했을 때 정중하게 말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려 해도 그 사람이 계속해서 무례하거나 상처 주는 행동을 반복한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커다란 바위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은 바위를 흔들 수 없다. 너 또한 그 사람의 거친 말과 행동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바위가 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분명한 경계를 세워야 한다. 여러분, 자비는 상대를 무조건 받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자비는 내 마음을 맑게 하고 상대를 이해하려는 깊은 마음이지만 그와 동시에 상대를 향한 건강한 경계를 세우는 힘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계속해서 괴롭히는 사람, 상처 주는 말을 반복하는 사람, 함부로 우리의 존재를 다루는 사람에게는 나는 당신과의 거리를 이렇게 두겠습니다라는 명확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미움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약함이 아니다. 자비는 자신을 해치지 않고도 세상과 만나는 힘이다. 우리를 아프게 하는 사람 앞에서 내가 흔들리지 않으려면 내 삶의 원칙이 필요합니다. 이 이상의 말은 듣지 않겠습니다. 이런 상황에는 물러나겠습니다. 이런 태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태도는 차갑거나 무례한 것이 아니라 나를 아끼는 행동이며 나아가 상대에게도 더 이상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조용한 메시지가 됩니다. 부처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 중 하나가 있습니다. 한 수행자가 늘 같은 마을 사람에게 조롱을 당하고 길을 지날 때마다 모욕적인 말을 듣곤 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참았지만 점점 지쳐갔고 결국 부처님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 사람의 말과 행동이 너무 괴롭습니다. 저는 도저히 평온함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너에게 던진 말은 그 사람의 업이다. 하지만 그 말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 머무는 것은 너의 선택이다. 너는 선택할 수 있다. 침묵으로 벗어나거나 경계로 지켜내거나 자비로 떠나거나. 여러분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상대의 말과 행동에 휘둘리며 계속 마음이 아파지도록 둘 것인지, 아니면 내가 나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관계를 조정할 것인지. 관계를 끊지 않아도 거리를 둘 수 있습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태도로 전할 수 있습니다. 미워하지 않더라도 단단히 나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로운 자비입니다. 다음으로는 우리를 괴롭게 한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삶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 그 깊은 가르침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손짓하여 가까이 불러 앉히셨습니다. 그리고 연못 위에 떠있는 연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연꽃은 진흙에서 자랐지만 진흙 냄새가 나지 않는다. 너희의 삶도 마찬가지다. 괴로움 속에서 자랄지라도 그 괴로움에 물들지 않을 수 있다. 제자들은 잠시 연못을 바라보며 그 말씀의 깊이를 음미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괴롭힌 그 사람을 정말로 마음에서 완전히 놓을 수 있을까? 미워하지 않으려 애쓰고 자비로운 말과 행동을 선택하며 경계도 세워보았지만 어느 날 문득 그 사람이 떠오르고 마음 한편이 조용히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지 못했음을 느낍니다. 그 사람은 사라졌지만 그 사람의 그림자는 여전히 마음에 남아 나를 묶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마지막 그림자를 걷어내는 법을 용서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용서는 상대를 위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 자신을 위해 하는 용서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저지른 일, 그 사람이 내게 던진 말은 지금도 너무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그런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정말 저를 위한 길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고요히 대답하셨습니다. 용서란 그 사람을 면죄해주는 것이 아니다. 그 사람에게 더 이상 내 마음을 빌려주지 않는 것이다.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이 더 이상 내 삶을 흔들지 못하게 마음을 돌려주는 일이다. 여러분, 진정한 용서는 기억을 지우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하되 그 기억에 더 이상 붙들리지 않는 마음. 마치 오래된 책장을 넘기듯 그 일을 다시 보아도 그때의 감정에 빠지지 않는 상태. 그것이 바로 마음의 해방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다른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불타는 숯을 손에 쥐고 상대에게 던지려 하면 먼저 데이는 것은 자신의 손이다. 용서는 그 숯을 내려놓는 일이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한 응어리가 남아있나요? 그 사람은 이미 떠났지만 그 사람의 그림자가 여러분의 하루를 무겁게 만들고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그 그림자를 조용히 바라보고 천천히 마음에서 놓아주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그 사람이 내게 했던 말은 그의 무지였다. 그 행동은 그 사람의 상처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 순간은 나를 아프게 했지만 지금은 내가 나를 지킬 수 있다. 이 문장들을 반복하며 그 사람의 존재를 부드럽게 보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에 이제 더 이상 그 사람이 머물지 않도록 새로운 평화를 들여놓으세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용서는 과거에서 나오는 문이다. 그 문을 열지 않으면 너는 그 상처 안에 갇힌다. 그 문을 열면 비로소 내 발로 걸어 나올 수 있다. 다음으로는 지금까지 배운 모든 가르침을 하나로 모아 마음을 지키는 마지막 정리를 하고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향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 너를 괴롭게 했다면 그 괴로움이 내 안에 뿌리내리지 않게 하라. 마음은 흙과 같아서 어떤 씨앗이든 심는 대로 자란다. 미움의 씨앗을 심으면 미움이 자라고 자비의 씨앗을 심으면 평화가 자란다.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들의 마음속에 어떤 씨앗이 있었는지를 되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우리를 괴롭게 했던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도 지혜롭게 대하는 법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 뒤에 있는 상처와 무지를 알아차리는 것. 그를 나쁜 사람이라 규정하기보다 그 또한 괴로운 사람일 수 있다는 이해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 둘째, 정중하고 자비로운 태도를 유지하되 내 마음은 단단히 지키는 것. 내가 흔들리지 않기 위해 경계를 세우고 거리를 정하고 말을 가려하는 것. 셋째, 말과 행동을 통해 내가 내 자신을 존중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 그 사람의 거침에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품격으로 응답하는 선택. 넷째, 그 모든 과정이 끝난 뒤에도 마음속에 남아있는 미움의 잔재를 천천히 바라보고 마침내 내려놓는 것. 용서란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자유롭게 하는 문이라는 깨달음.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점점 더 자유로워지고 단단해지고 고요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상대를 이기는 힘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힘이다. 미움에 대하여 미움으로 대응하지 말고 침묵과 이해, 그리고 평화로 응하라. 여러분, 혹시 지금도 떠오르는 얼굴이 있습니까? 그 사람을 생각하면 눈빛이 흔들리고 마음이 무거워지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배운 부처님의 가르침을 조용히 마음속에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그럴 수 있다. 나는 나를 지키는 쪽을 선택하겠다. 미움 대신 평화를 선택하겠다. 이 문장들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의 씨앗처럼 남길 바랍니다. 그 씨앗은 오늘 작고 보이지 않지만 매일 조용히 돌보고 다듬는다면 언젠가 여러분 삶 전체를 맑게 만들어줄 연꽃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마음 한켠을 따뜻하게 비춰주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방송을 들으며 떠오른 생각이나 마음을 나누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평화의 길에 함께 해주시고 이 방송이 꼭 필요할 것 같은 분들에게 따뜻하게 전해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부처님의 말씀처럼 자비를 품고 분노가 아닌 평화로 자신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음의 평온이었습니다.